네, 53번입니다. 자, 9명의 학생 중에서 얘들아 4명을 뽑을 거야. 근데 가로 1번은 특정한 2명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자, 지금 나는요 4명을 뽑을 거거든. 이 4명을 뽑을 건데 이 4명 안에 특정한 2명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소릴까요? 이미 내정자 2명이 뽑혀 있는 상태인 거야. 그러면 지금 이 9명 중에서 특정한 2명은 이미 뽑혀 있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가로 1번 뭐예요? 나머지 7명 중에서 2명만 뽑으면 되는 거야. 왜? 특정한 2명이 이미 뽑혀 있기 때문에 특정한 2명을 모두 포함해서 4명을 뽑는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2명이 이미 뽑혀 있는 거지. 그래서 나머지 7명 중에서 2명을 뽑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얘는요, 2 팩토리얼에 7 곱하기 6이니까 21이 되겠죠? 자, 2번은 반대로 특정한 2명을 포함시키지 않겠다. 나는 있잖아, 9명 중에서 4명을 뽑을 건데 어떤 특정한 2명을 절대로 포함시키지 않겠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 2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7명 중에서 몇 명을 뽑겠다? 4명을 뽑겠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74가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74는 얘들아 73하고 같지? 그래서 3, 2, 1. 자, 7, 6, 5 계산해주면 얘 35가 되겠죠?